아무리 꼼꼼해도 지나침이 없는 세탁, 깔끔히 세탁이 되는지, 손빨래가 필요하진 않은지, 혹은 세탁이 잘 되고 있는지 등 신경 쓸 게 참 많죠? 그런 분들을 위해 꼼꼼하게 신경 썼습니다. LG 트롬 세탁기. LG 트롬의 꼼꼼함, 그 첫 번째, 세 방향 터보샷. 세탁 상황에 맞춰 분사되는 세 방향의 터보샷이 세제 침투를 빠르게 도와 빠른 세탁은 물론 찌든 때 구석구석 세탁 후 마무리 헹굼 시 세제 찌꺼기까지 깔끔히 제거하여 세탁은 빠르고 강력하게, 헹굼은 깔끔하게 도와줍니다. 두 번째, 식스모션 손빨래. LG 트롬 세탁기는 십 년 무상보증의 인버터 디디 모터가 탑재되어 두드리기, 주무르기, 비비기, 풀어주기, 꼭꼭 짜기, 흔들기 총 여섯 가지의 손빨래 동작으로 세탁물을 꼼꼼히 세탁합니다. 세 번째, 스마트 싱큐. 스마트 싱큐의 원격 제어를 통해 실시간 세탁 시작 및 세탁 상황 확인, 새로운 세탁 코스 추가 다운로드, 최근 사용 코스, 월별 에너지 사용량 에너지 모니터링, 스마트 진단을 통한 문제 확인 및 해결, 필요시 고객센터 연결까지 한 번에 가능합니다. 그 외에도 추가 세탁물 발생 시 이미 세탁을 하는 도중이라 할지라도 언제든 세탁물을 추가로 넣어 빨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통살균 기능으로 세탁기 내부를 살균하여 세탁통을 청결하게 유지해줍니다. 꼼꼼하고 깨끗한 세탁의 디테일뿐만 아니라 스마트한 기능으로 생활의 디테일까지 살렸습니다. 생활의 디테일을 담다. LG 트롬 세탁기.